5월 24일 화요일 아침, 지난밤에 평안히 주무신 줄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는 깊은 잠을 못 잤어도 이렇게 아침에 눈을 떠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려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까? 깨어나게 해주십니까? 그리고 밥을 먹고 활동하며 맑은 하늘과 좋은 공기를 주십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쉽지 않고 만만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주시는 은혜가 더 커서 오늘도 기분 좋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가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옆만 보고 나가리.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시편 3편 3절 한 절 읽겠습니다. 시편 3편 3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다시 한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미국 오리건주에 사시는 마크 카터 형제님의 간증입니다. 아내와 함께 사시면서 두 분 다 몸이 약해서 병치레를 오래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육체적인 고통을 겪고 또 경제적으로도 아주 힘든 가운데 있나 봅니다. 생계를 유지하는 그 경제활동 때문에 자주 분노와 좌절감이 느껴진다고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러면서도 이 부부는 성경에 나오는, 성서에 나오는 그 믿음의 이야기들을 매일, 어쩌다가 아니라 매일 자기 전에 읽고 같이 나누고 잔다고 합니다. 매일 밤 성경 읽는다는 거죠. 특히 다윗의 이야기를 자주 읽게 된다고 합니다. 다윗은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을 겪었고 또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코 하나님 안에서 그의 소망을 버리지 않았고 또 마침내 그 소망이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던 것을 경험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면서 이 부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부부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요, 그 다윗과 같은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놓치지 않고 마침내 믿음으로 승리할 거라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차원에서 자기 집 냉장고에 그 Blessings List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 축복 목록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붙여놨대요. 그래서 매일 자기 전에 성경을 읽고 부부가 하나씩 그 칸을 채워놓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은 뭔가? 아, 오늘은 뭐 아주 사소한 거. 예를 들어서 오늘 뭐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이웃집 아줌마가 강아지 간식을 그냥 주셨다. 아, 너무 감사하다. 뭐 이런 거죠. 또 오늘 뭐 시장 가서 반찬을 사는데 사과가 뭐가 너무 싸게 나왔더라. 그래가지고 평소보다 반값에 그걸 사서 참 감사하다. 아주 사소한, 그렇지만 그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좋은 일들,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이상하게 무릎이 아프지 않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거죠. 이 부부는 그런 목록들을 매일매일 채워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믿음의 실천입니다. 그러면서 이 부부가 발견한 것은 뭐냐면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많이 주셨구나라는 거예요. 이전에 갖지 못했던 것에 이 눈이 늘 가 있을 때에는 항상 결핍을 느꼈고 하나님이 나를 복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미 가진 것을 바라보기로 결정하고 찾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게 너무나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부부는 지금도 건강이나 재정이 넉넉하지 않기에 삶이 어렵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부부는 냉장고에 붙인 이 복의 목록을 매일 작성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소망의 말로 끝내요. 이 세상에 많은 질병이 있지만 이 세상에는 감사라는 귀한 약도 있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감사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실천해 봅시다. 냉장고에 이것저것 그 치킨집 전화번호 이런 것만 붙여놓지 말고 그 Blessings List라고, 뭐 영어 잘하시면 영어로 다 예쁘게 프린트해서 표를 만들면 되잖아요. 한 달에 한 장씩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30칸, 그래서 그다음에 세 칸으로 나눠가지고 남편 아내 해가지고 날짜 간단하게 오늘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딸아이가 100점을 맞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죠. 아니, 오늘 우리 딸아이가 60점을 맞았습니다. 지난달에는 40점이었는데 감사합니다. 이런 거 말이죠. 오늘 우리 아버지께서 치매인데 오늘 모처럼 정신이 맑으십니다. 그래서 많은 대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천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복받은 사람은 자기가 많은 복을 받아서 복받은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복받은 사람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매 순간 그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감사의 고백이 풍성해지는 우리 유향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내년쯤 가서 이제 주일 오후 예배를 이제 회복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요새 슬슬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주십니다. 그런데 오후 예배 시간에 지루한 이 목사의 설교를 계속 듣기보다는 여러분의 그 생생한 감사 간증을 들어가면서 발표하는, 그래서 정말 오후 시간이 여러분 감사의 간증을 들으면 감사의 거리가 나에게도 생겨지는 거예요. 거기에 아멘하면 그 감사가 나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유향 공동체 예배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거리가 10가지는 넘는 것 같습니다. 눈을 뜰 수 있는 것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요즘처럼 정말 좋은 기후와 날씨를 주셔서 조금만 걸어 나가도 꽃과 푸른 나무를 그리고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아침에도 먹을 걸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데 오늘도 우리 가정의 식탁에 먹을 수 있는 빵과 또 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차를 몰고 갈 수 있는 기름값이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기름 넣고 차를 몰 수 있는 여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는 교통편을 이용할 수 있는 재정의 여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다른 무엇보다도 이 아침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유향의 성도들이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다 제사장들 될 수 있도록 이 한 주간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